이 강연회가 무더위를 박살내줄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laughs> 성우 이다슬입니다. 이 여름 무더위를 한 번에 날려버릴 시원한 페스티벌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호암재단에서 주최하는 청소년 강연회 Fun and Learn 이공이사 Summer Cool Talk Festival은 매년 여름과 겨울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요. 이번 여름에는 칠월 삼십일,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일일 총 삼 일간 진행됩니다. 지식과 꿈의 바다를 시원하게 항해할 수 있는 이번 강연회, 과연 어떤 내용이 준비되어 있을지 한번 알아볼까요? 이번 강연회는 총 삼 일간 세 가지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Day one, 과학, 누구냐 넌. Day two, 나를 찾는 여행. Day three, 에이아이는 내 친구. 이렇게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총 아홉 분의 각 분야 전문가들의 지식과 경험을 배울 수 있는데요. 이 특별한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참여해야 할까요? 실시간 온 오프라인 동시에 진행되는 이번 강연회는 청소년 여러분은 줌과 유튜브 그리고 현장 참여까지 모두 즐기실 수 있고요. 일반인 분들도 유튜브 생중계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벤터스 홈페이지에서 호암재단을 검색하면 나오는 페이지에서 원하는 날짜와 참여 방법을 선택한 후 신청하기만 하면 끝! 간단하죠? 강연회에 대한 최신 정보는 호암재단 공식 인스타그램, 유튜브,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각 채널을 팔로우, 구독하시면 진행되는 사전 이벤트와 그에 따른 깜짝 선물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다는 거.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공지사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칠월 삼십일부터 진행되는 Fun and Learn 이공이사 Summer Cool Talk Festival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